네, 안녕하세요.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홍천군 내촌면 와야리에 위치한 황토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려 나왔습니다. 이곳은요, 작은 시골 마을에 아주 한적한 곳에 자리한 주택인데요. 주변은 어, 전원주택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가장 안쪽에, 끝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주택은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 끝에 자리에 있고요. 여기가 지금 차량 주차하는 공간입니다. 총 부지가 백사십오 평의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지금 지하수를 공동으로 활용을 하시다 보니까 오른쪽에 여기가 지금 물탱크와 창고를 같이 활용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 부분은 외부 창고로 함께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은 이곳에 한 대 정도 주차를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뭐 도로면에도 약간의 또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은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택 뒷면이거든요. 여기 뒷면에 이렇게 텃밭 공간이 하나 넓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이 부지는 이 주택의 토지는 아니고요. 다른 분의 토지긴 한데 어, 그냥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 예, 뭐 빌려주셨다고 하시네요. 그냥 계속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주차하고 바로 현관 쪽, 잔디마장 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잡석과 이런 그 돌 디딤석들을 놓으셨는데요. 이 부분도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네요. 그리고 뒤편에 문이 하나 보여지는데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창고입니다. 기름 보일러로 지금 현재 예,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잔디마당 공간은 좀 아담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일부 텃밭 공간도 잔디마당 앞쪽에 추가적으로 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도로면보다는 주택이 살짝 높은 곳에 있, 있기 때문에 전혀 막히는 시야는 없고요. 예쁜 주변 산전망까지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보면 아, 좀 개울물 소리가 들리는데 어, 깨끗한 예, 뭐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 작은 개울물이 또 앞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내려가셔서 뭐 발 담그고 그냥 쉬실 수 있는 그런 용도, 그 정도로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외부에 이제 수도가 시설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뭐 시골 생활 하시면 이런 아궁이들 같은 경우 밖에들 많이 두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궁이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입니다. 아, 건물은 이천십팔 년에 준공된 단층 구조, 벽돌 조적으로 지금 설계되어 있고요. 건평은 이십오 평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현재 난방은 기름 보일러, 생활용수는 지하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외부는 이렇게 앞쪽에도 데크 시설들을 잘 만들어 두셨어요. 관리도 굉장히 잘 돼 있네요. 나무 데크인데 최근에 때 오일 스텐 같은 것도 잘 발라 놓으셔서 현재까지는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거실 쪽에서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위에 비도 맞지 않게 지붕 시설도 튼튼하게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측면 쪽에도 작게나마 또 이런 데크 공간을 따로 두으셨는데요. 아마 외부에 나와서 이 주변에 막힘없는 전망 바라보시면서 식사도 하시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잘 만들어 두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이 이렇게 전혀 막히는 곳이 없습니다. 이 집이 끝집이다 보니까요, 이 측면 쪽 공간도 이렇게 탁 트인 전망들을 바라볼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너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안에도 외부와 동일하게 다 황토 조적이 되어 있는데 어, 요 느낌도 굉장히 좋네요. 현관 열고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방이 하나 먼저 보여지는데요. 이거 좀 독특한 공간입니다. 여기 보시면 바닥이 지금 다 황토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요. 그러니까 여기는 난방이 요 방만 지금 구들장, 그러니까 장작을 이용해서 찜질방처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어, 아마 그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이 이곳에서 많이 주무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어, 거실 공간도 꽤 여유가 있어요. 층고도 충분히 높게 되어 있고요. 역시 거실도 다 보시면 황토 벽돌로 어, 다 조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 구들장 있잖아요. 이 거실의 한켠에 이런 주물로 된 난방시설이 있는데 여기에 장작을 넣고 구들장을 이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거실 창을 기준으로 주택은 동향으로 자리해 있습니다. 거실 쪽에서는 편하게 잔디마당 쪽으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거실 뒤편으로는 여기 침실 공간이거든요. 여기는 침대를 갖다 놨습니다. 근데 여기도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넓게 침실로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벽면은 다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편으로 또 방이 하나 자리에 있어요. 여기 역시 요 내부는 이제 그 황토 벽돌이 아니라 이렇게 황토 칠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안쪽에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침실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 옆쪽으로는 꽤 넓은 공간에 깔끔한 욕실이 잘 자리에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거실과 함께 같은 공간에 있는 주방이거든요. 어, 이 주택이 지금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세 개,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는데 이십오 평 공간을 굉장히 알차게 설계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그 주방 공간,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에 주방 잘 어, 디자인되어 있고요. 어, 싱크대는 일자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상부장도 충분히 여유 있게 수납 공간 잘 마련이 되어 있고, 그 우측편으로 뭐 따로 그 다용도실이 분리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뭐 세탁기라든지 김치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주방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조금 보기가 싫다고 하시면 뭐 문을 설치하시거나 가림막 같은 걸로 막아 놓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 홍천군 내촌면 와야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어, 우선 주택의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내촌 아이씨를 통해서 나오시게 되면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면 이곳에 도착이 가능하고, 잘 포장된 마을길을 따라서 차량으로 삼 분 정도면 주택 앞쪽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곳이요, 주변 환경이 굉장히 조용하면서 그리고 한적하고 그리고 산과 계곡까지 자리해 있기 때문에 전원 생활을 하시거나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시는 걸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황토 찜질방까지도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주택의 우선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전혀 오셔서 손보실 거 없이 편하게 이용이 가능할 듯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홍천군 내촌면 와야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